그 오엑스 퀴즈 같은 거 한번 해볼래? 그런 거 있잖아. 뭐 나는 뭐 이런 적이 있다. 뭐 이런 적이 있다.
음, 있다 없다.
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음.
자, 첫 번째 질문. 나는 치과위생사가 된 것을 후회해 본 적이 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될 거야.
네.
하나, 둘, 셋.
뭐야?
X? 나 X. 아, 어.
뭐야?
오.
뭐야?
아,
X란 말이야?
X.
X.
생각보다 많다.
아, 그래?
다, 다 O일 줄 알았는데.
응. 어, 다 O일 줄 알았는데.
어, 그러니까 나도, 나도, 그러니까 자부심이 정말 대단한 사람.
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음.
그러니까 천직이구나.
그 일단 왜, 왜 동그라미예요?
언제, 언제? 언제?
그 표정 관리를 잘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이 환자한테는 늘 친절하고 늘 한결같이 대해야 되는데 기분이 상당히 up down이 많이 되는 사람이라서 그거에 대해서 적응하는 것도 좀 힘들었고, 또 하나는 내가 그렇게 똥순인지 몰랐어.
음. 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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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난 내가 뭐든지 잘하는 사람인 줄 알았거든?
아, 음.
여기 들어오고 나서 너무 똥손인 거야, 내가. 약간 세심한 거를 잘 못했나 봐.
음, 음,
네, 어, 근데 지금은 괜찮긴 한데, 근데 한때 그렇게 약간 딜레마에 빠져가지고
우리 직업이 세심을 요하는 직업이니까.
아,
음.
그 지오디 길 있지. 내가 가는 이 길. <laughs> 그거 계속 듣고 막 울고 그랬던 적이 있었어.
알아?
여기서 또 저는 지오디 길을 들으면서 안
알지?
어, 어.
울고, 어, 음, 혼자라고 생각, 약간 이런 거 들으면서 울고.
아, 김보경 씨. 근데 학교, 학교.
아, 오케이.
아,
맞아.
다르다.
어. 또 한 명 더 누구지? 지연이? 혜영이?
저희 둘.
아, 우리 둘이.
어.
어, 너네 왜?
컴플레인을
아.
음,
아,
걸린 적이 있어요.
아, 맞아.
마상,
근데
응, 마상,
마상.
제가 진짜 사 년 차인데 딱 한 번 걸려봤어요.
마상. 음.
저는 정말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는데 그 최선이 그 환자분에게는
못 미쳤네.
전달이 안 됐던 거지.
네, 최선이 아니었던 거예요.
어.
그래서 컴플레인이 걸려가지고 그때 너무 속상해서
음,
후회했네.
진짜 처음으로.
아이고.
아,
최고다.
음.
음.
혜영이는 얼마 안 됐는데 벌써 후회를 한번 했네 또.
저는 이제 항상 하는데 <laughs> 저도 아까 혜빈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그 정도로 손이 망가져 있는 줄을 몰랐어요.
언제, 언제 또 했네. 응.
<laughs> 응, 나는
맞아. 그 살면서 그렇게 섬세한 걸 안 해봤던
아,
음, 진짜 교정은 이만큼만 조금 잘못해도 환자들이 불편하다 불편하다 하니까 나는 세심하게 하려고 하는데 손이 또 힘 조절도 잘 안 되고 이게
거지. 어. 맞아. 음.
아, 맞아, 맞아, 맞아.
어느 정도로 이렇게 어떻게 요령 있게 해야 되는지
맞아, 맞아.
음,
그거를 모르, 약간 좀 그럴 때마다 내가 이렇게 손이 섬세하지 못하는데 교정이 맞나?
혹시 혜영이 그날?
비밀입니다. <laughs> 어.
<laughs> 약간 감은 와, 언젠지.
어, 약간 음, 비밀입니다.
아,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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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섬세하게, 어, 더 손을
음.
아, 음,
부드럽게 써야 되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좀, 음,
그 맞아. 이게 입안이 생각보다 엄청 예민한 조직이라서 약간만 뭔가 찔리거나 이 환자가 약간만 손길이 달라져도
음, 맞아.
음.
이렇게 확 느껴버리니까.
손 바꿔주세요, 뭐.
음, 음,
어, 근데 그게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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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제가 손 바꿔달라고 할 때.
음, 나도 있.
두 번째 질문. 예바에 입사하기 전에 환상이 있었다.
하나, 둘, 셋. 근데 다 오지 않을까, 이거는?
근데 살짝 질문이 과거형
어. 응. <laughs> 근데 요거는
있었다.
있었다.
모두 다 그래. 어느, 어느 병원을 가도 환상을 가지고 가지만 또 그만의 또 고충은 다 있는 것 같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그럼 그럼.
입사하기 전에 우리 교수님이 그랬어요.
응. 응. <laughs> 무슨 얘기를 하시려고?
교수님. <laughs> 교수님이 어떤
예바는 꿈의 치과입니다.
어.
아, 환상이 너무 컸다.
아, 맞아. 맞아. 나도 입시 설명을 들었, 들었는데 진짜 꿈속으로 빠져 들어갈 것 같은 거예요.
아,
입시 설명을 듣기 전에 이미 교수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셨어가지고
음,
음.
다 가고 싶어 한다.
보통은 다 예바가 일 등이었지.
어,
그리고 가기 어렵다.
음.
맞아, 맞아.
음,
면접 어렵다.
음.
음,
이런 말들이 엄청 많았어.
음.
근데 저희 때도 그랬어요. 저희 때도 예바는 진짜 꿈의 치과라고. 그 대학교가 다른데도.
음. 봐봐.
근데 입시 설명회 하는 분은 똑같지?
아, 그쵸, 그쵸.
교수님한테 들었다니까?
아, 입시 설명회가.
아, 입시 설명회 그 부장님 말고,
응.
아, 취업 설명회다.
아, 취업 설명회 때 그 부장님 말고 교수님이
입시설명.
아, 음,
예바는 진짜 좋은 곳이다.
음.
들어가기 어렵다.
응.
음,
그러고 막상 제가 지원했을 때 두 명을 뽑는다 했는데 진짜 열두 명이 지원을 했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면 주변 친구들에 비해서 저희가 경쟁률이 진짜
근데 상당했어. 근데 아직까지도,
힘들었다. 아,
치열했다.
근데
진짜 치열했단
치열했다.
아직까지도 면접 보러 오는 애들이 상당하던데.
말이죠.
음, 음.
맞아. 아, 나 때 나는 삼 일에 걸쳐서 면접하고.
어, 진짜로? 아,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많아서, 많아서 삼 일에 걸쳐서.
와, 대박.
아, 나는 대학교 때 그 예바에서 이제 교정을 하려고 검사를, 검사까지 하고 이제 수술을 해야 돼가지고 이제 교정을 시작 못했던 친구가 있는데 그냥 상담받고 검사까지만 하고 왔던 친구가 너무 좋다라고
음.
음.
하는 거야.
아, 환, 환자분이셨어?
오.
음, 음.
어.
너무 좋다. 그냥 그 시스템이 너무 좋았고 서비스가 너무 좋았다라는 그 말에 이제 실습을 했지.
음.
어떤지 궁금해서.
음. 음.
근데 이제 진짜 말 그대로 되게 병원 엄청 크고 다들 깔끔한 유니폼에 엄청
음. 음.
맞아.
음.
친절하고.
친절하고 그리고 이제 들어오면 이제 구호 외치잖아요. 막 사랑합니다, 예마, 예바입니다. 이렇게 하니까 어
아, 맞아, 맞아. 그럴 때 있어.
맞아, 맞아.
그리고 뭐 그 바리스타 분도 계시고.
근데 우리 옛날 예바 그 에스에스 메디컬에 있을 때 그 인테리어 자체가 진짜 환상의 나라 수준이었잖아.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세 번째 질문. 나는 지금의 근무 환경에 만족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나 혼자 X야?
<laughs>
물론 예바가 다 좋지만 복지도
음.
음.
좋고 근데 이제 점점 연차가 쌓이면서 이거 그 바뀌었으면 좋겠고 이건 또 더 좋아졌으면 좋겠고 하는 것들이 점점 좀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뭐 많은 건 아닌데 그런 조금 조그만 것들이 이제 다 같이 의견 내가지고 더 좋게 바뀌면 나중에 이제 신입들 들어오면은 지금보다 더 좋은 환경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음.
그래.
음,
저는 제 주변 친구들도 다 치과위생사여가지고 다들 이렇게 비교를 해본단 말이죠.
음.
그러면은 법정 연차 개수가
음.
음.
열다섯 개인가?
맞죠.
그런데 그 열다섯 개를 안 주는 치과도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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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한 번만 쓸 수 있거나 한 달에 뭐 이런 식으로.
음,
맞아.
음.
연차가 아예 없거나,
아, 그건?
맞아. 뭐 작은 치과들은 조금
네, 연차가 아예 없거나.
음.
힘들다 하더라고.
그리고 그것도 있어요. 만약에 그 주에 내 오픈 날짜랑 공휴일이 뭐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있어요.
어.
그러면은 제 주변 친구들은 오픈 상관없이 공휴일만 쉬고 내 오픈은 못 쉬고, 그러니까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게 좀 있어.
아, 그리고 연달아 못 쓰게 하잖아.
아, 그쵸, 그쵸.
주말이랑.
아, 맞아, 맞아.
음.
그런 치과 조금 있더라.
맞-
퇴사 결심을 해본 적이 있다. 없다.
어.
하나, 둘, 셋.
<laughs>
어머나.
진료 보고 있는데 갑자기 그 뜨끔. 갑자기 어깨 뜨끔 하면은 아 진짜 그만하고 싶다.
맞아. 아니, 카메라 찍으려고 초점 돌리고 있는데 여기서 뚝 하면 때, 아! 약간 이럴 때 있잖아.
건강의 신호 왔을 때.
맞아, 맞아.
어.
저희는 아직.
아직.
아직 팔팔하네, 손이.
음.
여기도 괜찮고 여기도 괜찮고.
일집 일집 똑같은 생활 반복되고
음.
어,
삶이 지겨울
그러면 너무
무료할 때.
때.
어 너무
어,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모를 때.
지겹고
응.
맞아.
어 맞아. 그냥 근데 이게 너무 반복돼서 약간 슬럼프처럼 오면 아 그냥 나갈까 이런
음.
나 저번에 저랬잖아.
생각.
항상 사직서를 품고 있지만, 어, 지금까지 다니고 있다.
응, 이미 썼지 가슴에. 응, 썼지, 썼지, 썼지.
어.
어.
그래서 화석이 되어 가고 있다.
음.
마지막 질문입니다. 자, 나는 지금 꼰대다.
아?
아,
아, 자, 죄송한데 지금 누구를 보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 아니고 아니고. 하나, 둘, 셋.
이렇게 들어도 되나 이렇게?
나도 잠시만.
아니, 나는 그냥 있어.
아, 이렇게 들고 싶은데.
나는 그냥 있어. 그래.
나 완전 꼰대, 나 완전 꼰대 같아.
맞아, 맞아, 맞아.
나 사실은 맞아.
근데 인정, 인정합시다, 인정합시다.
저희는 X.
인정.
이거는 나 어쩔 수 없어.
음.
일하면서 그런 시- 걸, 그런 내 그거에 걸레적거리는 게 생겼다.
어.
욕까지 차올라 말하고 싶은데.
응.
어.
근데 말하면 꼰대 같아서 말 안 하는 꼰대가
맞아, 맞아.
맞아,
많잖아.
아니, 근데 그러면 꼰대 아닌 거야.
많아. 왜, 아, 입 밖으로
진짜요?
아, 왜냐면 꼰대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아.
내밀어야지 꼰대야.
맞아.
어.
그냥 모르고 입 밖으로 꺼내는 거지.
아,
우리는 약간, 아, 이렇게 말하면은 좀, 아, 너무 꼰대인가? 너무 뭐 나이 든 사람인가? 약간
속으로
음.
그렇게
알지?
아 그런가?
생각하잖아.
밑에 연차 친구들이 저렇게 행동하면은 아, 나 때는 나는 나는 안 저랬는데.
맞아.
결국 저 연차도 보기에 똑같은
결국엔
어, 맞아.
꼰대다.
결국엔 꼰대다.
근데 너는 솔직히 막 만약에 그럴 때 속으로 생각하지 않아?
약간 음.
노코멘트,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괜찮아. 자주는 아니고 한 번씩 가뭄에 콩나듯 한 번씩.
어.
가뭄에 콩나듯.
<laughs> 어, 포장 잘했다.
그 콩이 자주 나네?
치과, 치과 콩나물이 되는
<laughs> 그러니까 콩나물 막 이만한 거야. 막.
오늘의 저희 얘기들이 정말 주관적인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이제 처음으로 사회생활을 시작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년차 화이팅! 화이팅!
야, 우리도 화이팅해!
화이팅!
그럼 모두들 힘내요. 화이팅! 안녕!
야, 임마!